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혼한 지는 이제 막 반년이 넘었고요. 그런데 여전히 저도 모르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고 상념에 빠지곤 해요. 살다 보면 한 번쯤 똥 밟는 날도 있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잊어버리려고 하는데 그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선택한 게 남들에게 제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후련하게 부정적인 감정을 털어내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 같아서요. 남편을 만나기 전 저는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비교적 이름난 회사를 다니던 직장인이었습니다. 커리어에 대한 욕심이 있다 보니 주변은 둘러보지 않고 오로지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리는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 결혼은커녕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어느새 서른을 넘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하다는 생각은 안 들대요. 그래서 아, 나는 결혼하고는 크게 인연이 없는가 보다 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어쩌면 평생 나와 같이 늙어갈지도 모르겠다 생각했던 단짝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시집간다며 청첩장을 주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이지 그때 제가 받은 충격은 뭐랄까. 누구보다 빨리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나만 뒤처지고 있었던 건 아닐까 싶은 게. 그리고 그때부터 정말 마음이 조급해지더라고요. 나도 더 늦기 전에 내 짝을 만나야 한다 뭐 그런 나름대로 강박이 생긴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런 제 마음을 제 후배가 눈치라도 챘던 건지 자기가 아는 오빠 중에 너무 괜찮은 사람이 있어서 그런다며 소개팅 자리를 만들어 주었고 그렇게 만나게 된 사람이 남편이었어요. 남편은 당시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말하기로는 시부모님이 향후 몇 년 이내에 은퇴를 하실 예정이고 그러면 자기가 물려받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주말에만 도와드리곤 했었는데 저와 만나기 얼마 전 아예 회사를 관두고 식당 일에 뛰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좀 별로다 싶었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기보다는 자기 얘기를 하기에 바쁜 사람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대화를 좀 더 나눠보니 가족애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속이 깊은 사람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한 번 더 만나고 싶다 했을 때 그러자 했네요. 그리고 그 이후로 몇 번의 만남을 더 갖게 되었고 그 인연이 이어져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죠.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시댁에서 이억을 해주셨고 친정에서도 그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남편은 남편대로 저는 저대로 모아둔 돈이 있었기에 솔직히 부족함이나 어려움 없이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죠. 하지만 모든 것이 원만하게 흘러가는 듯했던 저희 결혼 생활이 조금씩 삐그덕거리기 시작한 건 생각지도 못한 신우가 저희의 일상에 등장하면서였습니다.
남편에게는 위로 여섯 살 많은 누나, 그러니까 신우가 있었는데 저는 결혼식 당일을 제외하곤 한 번도 신우와 따로 만남을 가져본 일이 없었어요. 남편이 몇 번이나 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었지만 매번 이런저런 이유로 신우가 약속을 파토냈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그런 일들이 몇 번 반복되고 나니 남편에게 말은 못했지만 신우가 나를 싫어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대요. 그리고 신우 쪽에서 자꾸 약속을 파토내는데 저라고 그래도 만나요 만나요 하고 매달리는 것도 웃긴 것 같고, 그래서 뭐 보게 되면 보는 거지 하고 내버려뒀더니 정말 결혼식 당일이나 되어서야 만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결혼식 당일에 신부였던 제가 무슨 정신이 있어서 신우를 챙길 수가 있었겠어요? 남편 누나라니까 인사하고 뭐 그게 다였죠. 그리고 신혼여행 다녀와서 시댁에 인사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집에 가면 신우한테 전화 한 통 해주라면서 결혼식 당일날 제가 자기를 본체만체 하더라며 벌써부터 기어오르려고 드는 건지 뭔지 모르겠다. 한두 살 차이도 아닌데 어떻게 윗사람 대우를 안 해주냐 하며 서운해했다대요. 듣고 있는데 정말 황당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신우도 그런 신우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시진 못할 망정 오히려 말을 전하시는 어머님도 솔직히 얼마나 실망스러웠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갓 시집온 입장이었던 만큼 제 목소리를 크게 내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머님 말씀대로 신우에게 전화했고 그날 신경 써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 했더니 자기가 이번만큼은 그냥 처음이라 뭘 몰라서 그랬다 생각하고 넘어가겠다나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애시당초 그때부터 아니다 싶은 건 아니라고 말을 했어야 하는데 제가 너무 순진하고 바보 같았어요. 아무튼 그런 일도 있었지만 그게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쳤던 건 아니었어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결혼하고 일 년쯤 됐을 땐가 신우가 시부모님 댁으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매부랑 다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신우만 시조카를 데리고 들어간다는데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냐는 제 질문에 남편은 그런 건 아니고 시매부한테 일이 있어서 당분간 떨어져 지내게 되었다면서 제가 신경 쓸 일이 아니라고 말 그대로 쓸데없는 관심 갖지 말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남편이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을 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놀라기도 했고 어떤 의미로는 정말 더 신경이 쓰이대요. 저한테 꼭 뭘 감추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거기엔 저만 모르던 비밀이 있었어요.
바로 신우의 이혼 소식이었죠. 그리고 그 이혼의 이유가 심해부의 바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땐 제가 개인적으로 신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걸 떠나서 그냥 신우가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게 신우가 심해부랑 결혼하게 된 것도 심해부가 결혼해달라고 열렬히 신우를 쫓아다니고 뭐 그랬던 게 아니라 두 사람이 술 먹다 하룻밤을 같이 보냈는데 신우가 그만 임신을 했었다대요. 그래서 저희 시부모님이 심해부의 부모님더러 내 딸 인생 책임지라며 난리를 쳐서 결국 결혼을 시켰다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그동안 어째서 그 두 사람 사이가 제 눈에는 그렇게 위태로워 보였는지 조금은 납득이 가더라고요. 심해부가 신우를 보는 눈에는 애정이 없었거든요. 심지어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처럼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무식하다 교양 없다 해가며 대놓고 무시하기도 일쑤였고 아무튼 그런 두 사람이었으니 이혼 소리가 나왔을 때 놀라지 않았던 건 결코 저뿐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매달 양육비 육십만 원씩 받는 조건에 재산이랄 게 없어서 신우 앞으로 떨어진 것도 없었고 그나마 위자료로 칠백만 원인가 받았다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신우가 참으로 짠하대요. 그리고 상황이 그랬으니 시부모님께서 신우더러 시조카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오라 하신 거였고요. 그런데 솔직히 여기까지야. 시부모님이 당신들 딸 챙기겠다는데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어요? 저희 친정부모님이라도 그러셨을 테고요. 하지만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건 남편이 보여준 태도였어요. 남편이 도대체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자기가 심해부의 역할, 그러니까 시조카 아빠 역할을 자처하기 시작했거든요. 남편은 일주일에 육 일을 식당에서 일했고 저는 다른 직장인들과 마찬가지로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는 스케줄이었다 보니 저희가 같이 쉬는 날은 일요일 하루가 전부였어요. 그래서 일요일이면 저희는 늘 어디로든 떠났습니다. 서울 근교로 드라이브를 떠나기도 했고 때로는 서울 시내에서 유명한 식당이나 카페를 돌아다니며 연애할 때와 별반 다르지 않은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신우가 시댁으로 들어온 이후로 남편은 걸핏하면 어딜 가든 시조카를 데리고 가고 싶어 했어요. 게다가 장소나 일정도 일곱 살 난 남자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맞춰지기 시작했달까요? 그리고 저라고 처음부터 반대를 했던 건 아닙니다. 남편이 쉬는 날엔 신우가 식당에 나가서 시부모님을 도와 일을 했으니 제가 생각해도 시조카가 좀 쓸쓸하겠구나 싶어서 처음엔 남편이 하자는 대로 따라줬었죠. 그런데 그렇게 한두 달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일단 쉬는 날이 쉬는 날처럼 느껴지지가 않았고 이러다 우리 둘만의 시간은 언제 가질 수 있을까 싶은 게 남편에게 점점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또 한편으론 어린애를 상대로 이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한심해서 스스로에게 짜증도 많이 났죠. 아무튼 고민 끝에 결국 남편에게 이제 시조카를 데리고 나가는 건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더러 지금 어린애를 질투라도 하는 거냐며 유치하다 하더니 그러면 저는 혼자 집에 있으라대요. 자기는 어쨌든 시조카가 안쓰러워서 나몰라라는 못하겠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이런 남편의 반응에 꽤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다못해 저를 어떻게든 달랜다던가 설득을 한다던가 그런 과정도 없이 저랑 시조카 중에 시조카를 딱 선택했다는 자체가 너무 서운했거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정말 저는 혼자 집에 남았고 남편은 시조카를 데리고 나가더군요. 그런데 그 상황 자체보다 더 황당했던 건 바로 그 다음 주부터는 신우까지 합세하여 셋이 외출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신우가 일을 하니까 시조카 혼자 있게 하기가 뭐해서 남편이 데리고 다녀도 뭐라고 안 했던 건데 남편이랑 시조카 그리고 신우까지 누가 보면 셋이서 한 가족인 줄 알게끔 그렇게 주말마다 나가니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보니 신우도 쉬는 거고 그럼 신우가 시조카를 챙기면 되는 거지 당신까지 같이 나갈 필요가 있냐니까 여자 혼자 애 데리고 다니면 사람들이 무시한대요. 그리고 신우가 지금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남자인 자기가 옆에서 같이 다녀줘야 안심을 한다나요? 정말이지 듣는데 기도 안 차더라고요. 제가 남편더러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삼촌으로서 조카 챙겨주고 동생으로서 누나 챙겨주고 그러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남편 역할부터나 제발 좀 똑바로 하란 말과 함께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어머님 귀에 들어갔고 저는 정말 말 그대로 호되게 욕을 먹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저더러 왜 이렇게 신부가 못돼 먹었냐면서 남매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거냐며 정말 실망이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한테 제 입장도 이해를 좀 해달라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남편이 식당 일 마무리하고 집에 오면 열한 시고 그럼 저희는 한 시간도 채 같이 보내지 못한다. 그러다 만나는 게 일요일인데 언젠가부터 신우랑 시조카까지 남편이 챙긴다고드니 정작 부부로서 저희가 같이 함께 보낼 시간이 없다. 어머님도 여자고 아내이시면서 이런 제 마음은 왜 이해를 못 해주시냐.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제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 어머님이 미안하다. 내가 미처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다. 내가 네 신우고 네 남편이고 알아듣게 잘 이야기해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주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던 걸까요? 아니면 이상과 현실을 구분 못하는 바보천치였던 걸까요? 어머님이 보여주신 반응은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더러 나는 여자고 아내고 그런 건 모르겠고 내 새끼들이 가깝게 지내는 게 좋다. 누구건 간에 내 딸한테 상처 주는 꼴 이제는 못 본다. 그게 내 며느리라고 해도 나는 용서 못한다.
도무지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어머님 뜻 잘 알겠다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도무지 감당을 못하겠더군요. 막말로 신우가 재혼을 하지 않는 한 언제까지라도 이런 생활이 이어질 것만 같았고 그럼 도대체 우리 애는 언제 갔지? 그런 생각도 들고 설령 제가 애를 낳는다고 한들 우리 애가 시조카한테 치이지 말란 법이 있나 싶기도 하고 생각할수록 말 그대로 머리가 터질 것처럼 아팠어요. 그리고 그렇게 며칠 동안 어디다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 남편에게 헤어지자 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가족을 끔찍히 생각하는 줄 몰랐다고, 그런데 나는 아직 당신에게 진짜 가족이 아닌가 보다고. 그러니 내가 빠져주겠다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제서야 자기가 평생 신우나 시조카 뒷바라지를 하겠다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냐며 신우가 불쌍하지도 않냐, 조금만 참아라 그러더라고요. 죽어도 서운했냐 미안하다 그런 말은 안 하고. 그래서 그냥 아니라고 원 없이 챙겨주라 했어요. 솔직히 언젠가부턴 신우가 본처 같고 제가 첩 같은 기분까지 들어서 더는 신경 쓰기도 싫고 여러 가지로 마음이 떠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남편은 마지막까지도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 누나가 얼마나 불편하겠냐, 가뜩이나 힘든 사람 더 힘들게 해야겠냐. 너 연애할 때만 하더라도 남들한테 친절하고 상냥해서 내가 그게 좋아서 너랑 결혼하기로 한 건데 이게 네 진짜 본 모습이냐 그러더라고요. 정말이지 그런 말을 짜증스럽게 지껄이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나를 이해해줄 생각은 요만큼도 없구나 싶으면서 완전히 정이 떨어져 버렸죠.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결국 이혼했습니다. 결혼하고 삼 년 만에 이혼녀가 된 거죠. 협의 이혼했고 그제서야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왜 이렇게 극단적이니? 네 신우가 너한테 말은 안 해도 속으로 얼마나 고마워하는데 이러니? 이러면 네 신우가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니? 그런데 제가 마음을 바꾸질 않으니 이번엔 어머님께선 기어이 내 아들을 이혼남을 만드냐며 저를 가만 안 두겠다 하셨는데 정말이지 그 과정에서 제가 들은 말들은 다시 떠올리기도 싫을 만큼 잔인하고 수준 없고 무식하기 짝이 없었네요. 그래도 뭐 결국 이렇게 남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제 선택에 저는 요만큼의 후회도 없어요. 오히려 자유롭게 사람들도 만나고 주말에 늘어지게 잠도 자고 무엇보다 신경 쓰이게 하는 거지 같은 것들이 주변에 없으니 살맛나는 요즘이랍니다. 한편 이혼 후 남편은 시댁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마침내 시댁은 온 식구들이 다시 모이게 된 거죠. 그리고 이건 좀 쓸데없는 소리 같은데 결혼했다가 돌아온 두 자식들을 보고 계신 어머님 아버님은 이제 어떤 기분이실까요?
여전히 어머님 눈에는 가깝게 지내는 남매라서 보기 좋고 서로 돕고 사니 뿌듯하고 그럴까요? 제가 어머님이면 어지간히 속 터질 것 같은데 말이죠. 뭐 아무튼 저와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두 남매가 오손도손 알콩달콩 평생 서로 의지해가며 살아가길 기도해줘야겠어요.